안녕하세요, 욜디입니다. 예전에는 서명이 필요할 때 종이 문서에 도장을 쾅 찍거나 직접 이렇게 사인을 했었지만 요즘은 어때요? 전자서명이라고 해서 컴퓨터로 작성된 문서 파일에 도장 또는 서명 이미지 파일을 넣습니다. 그래서 이전 강의에서 실제 여러분이 사용하던 도장을 이미지 파일로 만드는 방법, 그리고 도장 이미지 파일을 문서에 넣는 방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 그런데 사실 좀 번거롭죠? 실제 도장을 흰 종이에 꽝 찍고 스마트폰으로 촬영하고 앱을 이용해서 배경을 지우고, 그래서 이번에는 실제 도장 없어도 됩니다. 그림판이나 다른 앱으로 배경을 지우지 않아도 됩니다. 번거롭고 귀찮은 회원가입, 로그인도 필요 없습니다. 단 일 분 만에 도장 이미지 파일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stampng를 검색합니다. 그럼 바로 검색 결과에서 도장 이미지 만들기 사이트가 보이죠? 이 부분을 클릭합니다. 화면을 아래로 쭉 내려보면 무료 도장 이미지 만들기 버튼이 나타납니다. 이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자, 이렇게 광고 팝업이 뜨면 닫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화면을 아래로 내려보시면 도장에 넣을 이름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최소 두 자에서 최대 네 자까지 입력 가능합니다. 한글, 한자 모두 가능합니다. 한글은 그냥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한자 입력 방법은 이름을 한자 입력하고 키보드의 한자 키를 누르면 이렇게 쭉 한자가 나옵니다. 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한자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한글로 모두 입력할게요. 그리고 아래에서 도장 모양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모양에 따라서 들어갈 수 있는 글자 수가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확인하시고 글자 수에 맞는 모양을 선택해 주세요. 저는 네 자이기 때문에 원형 또는 정사각형을 선택할 수 있죠? 원형을 선택하겠습니다. 클릭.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장의 글씨체를 선택합니다. 한글과 한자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글자체가 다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확인해서 사용 가능한 글자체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한글로 입력했기 때문에 아무거나 다 선택해도 되죠? 저는 월인석보체를 선택하겠습니다. 클릭. 자, 이렇게 모두 설정하셨다면 아래 도장 만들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클릭.
자, 그럼 이렇게 저의 도장이 뚝딱 만들어졌습니다. 만들어진 도장이 마음에 들면 다운로드를 클릭하고 만약 조금 설정을 바꾸고 싶다면 다시 만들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저는 제 맘에 쏙 들기 때문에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클릭. 짠! 이렇게 제 도장 이미지가 뚝딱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이 도장을 문서에 한번 넣어볼까요? 아주 깔끔하게 도장이 잘 들어갔죠? 저처럼 한글 문서에 도장 이미지를 넣는 방법은 이 강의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아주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도 전자서명 쉽게 하실 수 있겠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날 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